자, 7번째 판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은데 지금 푸푸푸전 3푸전 대 3푸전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 근데 저분들 룰전 아시나?
모를 것 같은데.
자, 잠깐만요라고 나왔죠.
오, BBQ 왔어요.
<clears throat>
그쵸. 푸프 재미 아니 푸프는 제일 자신 있긴 한데.
푸푸테를 다시 하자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푸프테.
푸푸테 나왔고 저저저도 하고 싶다고 얘기가 나왔어요. 저저저 하면 진짜 저글링 싸움 개판 5분 전이거든요.
나가 그냥.
센터에 그냥 아주 케찹이 촥촥촥 아주 그냥 아 거기다가 그냥 뭐 씨 아무거나 찍어 먹어도 되겠다.
나가 그냥 나.
자, 어떻게 할 거죠? 태연이 출전?
고.
태연이 들어와. 그러면은
오케이요.
네.
지금 무슨 일이고 참전할래? 어떻게 할래?
저 구경하겠습니다.
그 뭐냐 유튜브로 보고 있어?
네.
아, 미나님이 테란?
누가 테란 하실 거지?
제가 저그 가면 됩니까?
자, 지금 3프예요 2프테요 물어보는데 저테프 이거 종족을 골라주셔야 됩니다.
내가 저거 할게. 나 상관없어 아무거나.
태연이? 태연이 토스 테란 해야지.
종족 어떻게 하실 겁니까?
테란.
음.
테프프 하실 거예요? 저테프 할 거예요.
프저테.
아니, 푸프테나 푸저테 상관없어.
푸저테 푸저테. 푸저테 한 번도 안 했으니까.
<clears throat>
어, 제가 토스인가요?
자, 저테프 나왔습니다.
아,
저테프 나왔어요.
이거 구발 메카 가야 되죠.
구발 메카 구발 메카.
오케이.
아, 자, 저테프 나왔기 때문에 준비되셨나요?
네.
저는 해설을 위해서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지지요. 갈게요. 가자!
으아! 전 딛고 나가야 되겠네.
아, 힘들어. 게임 시작됐고, 자, red bus 11시 테란, 그리고 9시 저그, 3시 프로토스고요. red bus, 그리고 이제 맛집팀 12시 테란이고요. 7시 프로토스, 5시 저그입니다.
자, 전략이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빨간 팀에서 자리가 좋기 때문에 8서플 가스 가서 메카닉을 가달라고 얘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자, 5시 저그가 3시를 정찰 바로 하네요. 그리고 프로토스 분들이 전부 다 지금 7, 8을 갔고요. 그리고 12시 테란 서플라이 먼저 올라가는 모습. 그러면서 9시는 9시래. 11시는 지금 가스통하고 서플라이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메카닉이죠. 12시도 지금 가스통 올라갔어요. 메카닉이에요. 자, 그러면서 저그끼리 빌드가 너무 똑같은데 서로? 지금 빌드가 완전 데칼코마니에요. 서로. 이거 서로 지금 데칼코마니입니다. 자, 서로 위치도 확인하고 있고, 자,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프로토스 3게이트, 게이트 위치가 살짝 이상하긴 하지만 괜찮아요. 이건 타격 없습니다, 아직. 자, 테란들, 지금 프로토스들도 똑같아요, 완전. 적어도 2 hatchery 저글링이고 5시도 2 hatchery 저글링이에요. 테란도, 테란 지금 12시 일꾼 하나 노는데 못 알아봐요? 이거 일꾼 한 마리는 차이 크거든요. 일꾼 두 마리 놀아요. 자, 그러면서 약간의 자원 차이가 있지만 여기는 벙커 먼저 맞고 지금 11시 테란은 2팩을 먼저 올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갈려요. 12시 테란은 1팩이 올라갔고 11시는 지금 마린 안 찍고 2팩, 3팩까지 올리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9시 저글링 나왔어요. 자, 5시도 저글링 나왔어요. 자, 센터 싸움. 자, zealot. 서로 zealot 하나씩 나왔는데 12시 찔러가고 파란팀 zealot은 센터로 나왔어요. 자, 여기서 저글링 싸움 이득 봐야죠. 자, 지금 6저글링 살았는데 zealot 빼야죠. zealot 뽑으면 빼고 12시 팩토리 방해 중, 2팩 방해 중이죠. 일꾼 하나 잡았어요. 파란팀 zealot 살려가입니다. 자, 12시 지금 저글링이 백업이 왔지만, 자, 지금 이거 팩토리 타이밍이 계속 늦어지면은 커요. 자, 그러면서 11시 지금 팩토리 완성됐죠. 2팩 완성됐고 9시 저글링 계속 나오는 모습. 자, 12시에 일꾼 한 마리에다가 팩토리 타이밍 한 20초 가까이 느렸기 때문에, 자, 12시에 테란이 약간 위기예요, 지금은. 자, 7시 zealot 계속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9시 4게이트, 5게이트까지 올라가는데 가스통까지 올라가요. 자, 지금 서로 꼬리 겁나 흔들어요, 센터에서. 자, 이 정도 숫자면은 zealot이 먹혀요. zealot이 먹히기 때문에 뒤로 빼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12시 지금, 자, 견제 들어왔어요. 일꾼 하나로 잡겠다. 아, 근데 방어가 잘 돼 있어서, 자, 이 vulture 컨트롤 하셔야죠, 12시. 그럼 센터 저글링 나옴으로써 지금 저글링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자, vulture 엄호해가면서 싸워야 돼요. 너무 힘들다. 자, vulture 컨트롤 11시 테란 vulture 컨트롤 계속 해야 돼요. 그러면서 12시 나와 주셔야 됩니다. 이거 vulture는 vulture로 잡아야 돼요. 자, 12시 지금 4팩토리가 올라갔지만 에덴은 한 개도 안 붙여져 있는 상태. 자, mine 업을 하겠다는 뜻이죠, 이거는. 11시 테란. 그러면서 12시 4vulture 돼서 나오는 모습. 자, 너무 늦게 나왔어요. 2vulture라도 나와서 vulture를 끊어줬으면은 지금 약간 센터 힘싸움에서 이기지 않았을까. 아, 근데 지금 9시랑 11시가 백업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12시 다시 위기입니다, 이거. 자, 저 vulture 최대한 살려야 돼요. 그리고 자, 난장판이에요, 그냥 센터. 자, 지금 센터 힘싸움은 약간 빨간색 팀이 압도적인데, 자, 이러면서 9시 드론 한 마리 잡았어요. 자, 이거 이득이죠. 3 hatchery. 그리고 5시 저그 4 hatchery 올라가는 상황. 근데 9시랑 이렇게 자원 차이가 계속 벌어지면은 9시 저그가 약간 불리합니다. 자, 그러면서 11시 2 에덴 다 돌아갑니다. mine up이고 하나는 siege up인가요? 아니면은 vulture 속업인가요? 자, 12시 vulture 잘리면 안 돼요. 지금 잘 감쌌어요. 잘 감쌌어요. 자, 근데 9시 백업이 빨라가지고, 자, 이거 싸워주면 파란팀 불리해요. vulture가 없어요. 파란팀 불리해요. 자, mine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빨간색 테란. 자, 그러면서 mine 박아주면서 한 명씩 압박하겠다. 지금 나왔죠? 속업까지 완료됐습니다. 자, 이거 7시 앞에 mine 깔면은 정말 할 게 없어져요. 7시가 못 나온다. 이거 하나가 되게 크거든요. 12시가 지금 factory가 많이 늦었지만 factory 숫자는 11시랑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어요. 자, 6팩. 자, 그러면서 지금 mine up이 완료돼서 지상군을 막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몰려드는 저테프의 물량, red bus 팀의 물량이 지금 많이 많기 때문에 지금 12시 위기예요. 근데 지금 mine 제거를 하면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병력이 많이 잃어요. 자, 뒤에 벙커 있으면 같이 싸워야 되는데 이렇게 승기가 약간씩 약간씩 많이 지금 기울었어요. 승기가 지금 많이 기울었습니다. 아까 전에 vulture가 같이 나와서 싸웠으면은 어땠었을까 싶기도 한데, 그러면서 지금 12시 help 가지만, 자, mine 조심하셔야 돼요. 12시 help 계속 하고 있어요. 자, 벙커를 때릴 게 아니라 red bus 팀은 벙커를 때리면 안 됩니다. 일꾼을 잡아야 돼요. 지금 일꾼 잡아줘야 돼요. Vulture로 일꾼 잡아주시고 zealot으로 vulture를 때려야 되고, 파란 팀은 계속 해로 오셔야 돼요. mine의 피해를 많이 입었지만 그래도 12시를 살린다면은 지금 박았거든요. 지금 red bus 팀이 다시 박았어요. 아, 지금 정신 차려가지고 vulture로 일꾼을 잡고 있는 모습이 보이지만 조금 박았기 때문에 help 시간을 벌었어요. SCV가 많이 상했지만 한 번은 살았어요, 그래도. 자, 그러면서 12시 테란도 mine up이 됐기 때문에 9시랑 3시에 mine 심으면은 또 이번에는 11시 테란이 위기예요. 자, 그러면서 9시 압박갑니다. 지금 3시 입구에다가 mine 오지게 심어야죠. 자, zergling 숫자는 파란 팀이 더 많아요. 지금 sunken 2개밖에 없고 sunken 4개까지 늘리지만, 자, 이거 zealot 몸빵에서 들어가면은 11시 vulture가 너무 좋은 타이밍이 왔어요. 지금 vulture 뒤에서 많이 심고 백업 못 오게. 자, 근데 vulture끼리 싸워주면서 vulture를 잘라줘야 돼요. 서로 vulture 잘라줘야 돼요. 서로 서로 vulture 잘라줘야 돼요. 이거 들어가면은 9시 위기예요. 그대로 들어가면 위기예요. 자, 뒤에 zealot dragoon 백업 왔습니다. 그 전에 피해를 최대한 줘야 돼요. 드론을 잡든지 해야 됩니다. 뚝배기를 날리든지. 드론 잡는 게 더 좋아요. 여기선 이미 박은 거 지금 9시 입구 대전투. 자, 추가타 잘리면서, 자, 12시 테란 vulture가 계속 나오지만 11시가 더 빨라요. 지금 속업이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11시가 더 빠르고 9시 최대한 피해 많이 줘야 돼요. sunken보다 드론 더 죽여야 돼요. 드론 더 죽여야 돼요. 아, 이렇게 막히는 분위기가 나왔고요. 하지만 피해가 큽니다. 지금 한 부대 반인가 두 부대였던 드론이 6마리가 남았어요. 그러면서 11시 dropship 보이는 모습. 자, 11시 앞에도 mine 깔아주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건 3시 앞에다가 mine 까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직 5시가 피해를 안 입었기 때문에 7시랑 5시가 피해를 안 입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7시 프로토스 templar archive 올라가고 robotics에 코어 돌아갑니다. 자, 테란 싸움이 지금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지금 12시 테란이 많이 가난해요. 이걸 이기기 위해서는 11시 테란이나 상대방을 빈사 상태로 한 번 더 만들어줘야 돼요. 한 명을 밀어야 돼요. 파란 팀은 무조건적으로 한 명을 밀어야 되고, 자, 7시 발업 됐습니다. 자, zealot, vulture 너무 험하게 이러면 안 돼요. mine 다 살아있어요. 자, 방금 전에 vulture를 잡았지만, 자, 파란 팀 나왔어요. 같이 싸워야 돼요. 이건 zergling도 같이 싸워야 돼요. 혼자 싸우면 안 돼요. 역대박 터지면 안 돼요. 자, 역대박. 아, 이거 잘 뺐어요. vulture 되게 잘 뺐습니다. 이거 같이 싸워줘야 되는데 따로 놀면 안 돼요. 센터 같이 싸워줘야죠. zergling 놀아요. zergling하고 zealot 놀아요. 이거 지금 vulture 싸잡히는 순간 12시 끝나요. 자, 12시 끝나요. 이러면 12시 너무 힘들어요. 자, 이거 9시를 밀어버리겠다는 뜻인데 9시에 지금 방어병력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맞바꾸면 지금 파란 팀이 불리해요. 5시가 아직 lair가 안 올라갔기 때문에 5시가 아직 드론이 10마리가 8마리입니다. 8마리. 테란이 살아있는 게 더 좋아요, 지금은. 자, 그러면서 dragoon은 vulture 카운터죠.
vulture의 카운터는 그냥 dragoon인데, 자, 다크가 왔어요. 하지만 옵저버가 떠 있습니다. 지금 9시 밀렸지만, 자, 12시 지켜내면 달라요. 12시에 시즈까지 같이 왔죠? 파란 팀은 12시 지켜야 돼요. 12시 지키면 달라요. 이거 저글링 놀아요. 계속. 저글링 놀면 안 되고 12시 계속 지원가야 됩니다. 12시를 지키면은 달라집니다. 이거. 자, 마인 잘 박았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red bus 팀 정말 불리해졌습니다. 아직 9시 지지 않쳤고요. red bus 팀 진짜 불리해졌어요. 12시를 밀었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자, 그러면서 이거 셔틀 뭐죠? 셔틀 하나가 지금 11시 입구에 더 있는데, 이 셔틀 그냥 조공하시는 건가요? 자, 잡아주면서 다시 12시 마인 대박으로 지켜냈고, 3시. 자, 아직 서포트 베이가 안 보여요. 프로토스분 서포트 베이 올리셔야 돼요. 자, 그러면서 7시 dropship 견제. 자, 지금 취약해요. 포토 4개밖에 없습니다. 그럼 센터 싸우고 있지만 지금 7시가 더 중요합니다. 7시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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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꾼 빼야죠. 아, 일꾼 이거 점사를 잘못했습니다. 이거. 예. 자, 잘 막았어요. 이거를 일꾼 견제 왔지만 아무런 피해 없이 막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센터, 다시 센터. 자, 12시가 큼으로써 9시를 버리고 12시를 선택했지만 9시를 못 지켰, 12시를 못 밀었어요. red bus 팀은. 자, 이러면서 9시 다시 위기. 9시 다시 위기예요. 9시 쳐들어갔을 때 12시 바꾸면 돼요. red bus 팀은 바꾸면 돼요. 자, 헬 가면 안 되고 12시 바꾸면 돼요. 자, 그러면서 백업 오죠. 맵 보면은 백업이 계속 옵니다. 자, 12시 바꿔야 되는데 12시 밀만한 병력은 아니에요. 자, 테란이 같이 갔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테란도 따로 날았어요. 지금 방금은 테란이 따로 날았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3시가 위험해져요. 3시 게이트 많이 늘렸지만 2명의 물량은 답이 없어요. 그러면서 5시 히드라덴. 자, 투가스. 자, 7시 게이트 더 늘려주셔야 됩니다. 게이트 쭉쭉 늘려주셔야 돼요. 3시. 자, 3시 위기예요. 지금 병력 다 빼야죠. 3시 언덕 잡아주셔야 됩니다. 테란이. 11시 테란이 3시 언덕 잡아줘야 돼요. 이거 막긴 막지만 저글링하고 질러 소수라서 막긴 막아요. 근데 추가 다 잘리는 게 지금 12시 밀 때는 되게 아쉽거든요. 그러면서 9시 지켜냈어요. 지금 red bus. 자, 지금 서로 한 명씩 교환을 할 때 red bus 팀은 테란을 밀려고 하고 맛집 팀은 저그를 밀려고 합니다. 자, 5시 저그.
이제 히드라가 나오나요? 자, 드론 한번 쬐어요. 드론 한번 쬐고, 자, 3시 견제 셔틀, 아, 셔틀 터졌어요. 아, 셔틀 터진 게 좀 아쉽지만 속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속업 안 된 셔틀은 그냥 조공하는 거거나 다름없이 없습니다. 자, 그럼 3시, 3시는 막히는 분위기예요. 차라리 12시, 오, 지금 12시 지금 아, 1군 다 살렸어요. 그래도 1군 살렸습니다. 이거 차라리 도와주는 게 더 낫지 않나. 3시를 박을 게 아니라 12시를 도와줘야 됩니다. 지금 맛집팀은 12시가 살아야 돼요. 옆에 테란이 있지만 지금 살려줘야 돼요. 3시 박지 말고 7시 프로토스가 3시 말고 12시를 가야 됩니다. 아, 지금 12시 끝나면은 정말 힘들어져요. 상대방은 테란이 살아있고 우리는 테란이 없으면은 탱크 때문에 지금 게다가 11시 테란이 잘 쬐기 때문에 11시 테란 10팩토리 맞나? 4, 8, 9, 9팩, 9팩 2스타, 3스타 올라가요. 9팩 3스타 올라갔는데 지금 5팩이에요. 그리고 7시 프로토스분은 견제도 견제지만 지금 1군을 더 추가해서 게이트를 더 늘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5시는 자, 히드라가 나오긴 하지만 너무 많이 늦었어요. 히드라 대신에 자, 뮤탈, 셔틀 봤는데 반응이 늦어졌죠? 뮤탈을 선택했으면은 어땠을까 싶기도 해요. 자, 그러면서 7시 한 번 더 dropship 간다 이거죠. 자, 9시는 지금 뮤탈을 선택했습니다. 5시는 히드라 선택했고, 그러면서 7시, 3시 앞에는 소규모 전투 일어나고, 자, 7시 이거 막히나요? 7시 지금, 아, 스톰 mana가 없어가지고 막히는 분위기. 어허, 지금 이거 여기서도 약간 피해를 입으면 안 돼요. 지금 3시를 너무 박았어요. 차라리 12시를 도와줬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합니다. 12시 아직 일꾼 살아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제가 놓친 게 있네요. 5시 견제 들어왔는데 죄송합니다. 5시 완올 상태고요. 자, 셔틀에 뭐가 타있죠? 자, 아, 타 있었지만 7시 어떻게든 걷어내는. 자, hatchery가 많아요. hatchery가 많지만 지금 드론이 올당이기 때문에 너무 힘든 상황. 5시 저거 힘들고요. 7시도 지금 힘듭니다. 12시를 살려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고 있고요. 자, 이기려면은 9시가 아니라 자, 7시 프로토스 분도 견제를 가야 됩니다. 한 번 더 가죠. 자, overlord 확인했어요. 자, 이번엔 발키리에다가 태워서 가는 겁니다.
자, 지금 한 번 더 견제가 왔습니다. 견제 왔어요. 반응을 못했죠? 자, 이거 일꾼부터 빼야 돼요. 일꾼부터 다 흩어져야 돼요. 아, 일꾼 지금 킬이 17kill, 19kill이 떴어요. 아, 이렇게 12시가 마무리되고 7시, 5시가 이렇게 GG를 치게 됩니다. 여덟 번째 판 고생하셨습니다. 아, 맛집팀 이길 수 있었는데 정말 아쉬워요.